여러분과 강의 진행하고 소통할 이승훈 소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일 부와 이 부, 그 다음에 이제 삼 부는 큐 앤 에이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 오늘 주제 알고 오셨겠지만 첫 번째 주제에서는 일 부 주제는 모아타운과 재개발이 어떤 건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 들어서 어, 이월 달에 토호제가 풀리고, 그 다음에 한 달, 한 일주일 만에 다시 토호제가 잡힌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토호제가 풀리자마자 집값이 급등을 했죠. 그런데 집값이 너무 급등하니까 다시 묶어버렸습니다. 제 이제 영상에서도 계속 주장을 했지만 이 토호제로 인해서 하나의 기폭제가 된 거는 사실이지만 토호제가 풀든 안 풀든 결국은 올해 무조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긴 했습니다. 적어도 제가 볼 땐 그래요. 그것도 한 삼, 사월 정도? 요 정도면 어차피 올라갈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 토호제를 지금 하냐 안 하냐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반적인 제반 환경이 올라갈 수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최근에 강남이나 잠실이나 용산이나 이런 것들 가격 올라가는 거 보게 되면, 아, 원래 걔네들 사기 힘들었지만 이제 진짜 약간 벽을 치는 느낌이죠. 어마어마하게 비싼 가격들로 거래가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싼 가격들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자금이 우리가 대부분은 강남을 살 구입 자금이 빠듯한 분이 대부분 있다 보니까 강남만 오르고 다른 지역 안 오르니까 좌절감을 느끼시는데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고요. 어, 이번 턴은, 이번에 상승 턴은, 어, 강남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서울 지역 전체가 다 오른다. 네, 이렇게 제가 강하게 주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뭘 사셔도 돼요. 물론 뭐 강남이나 얘네들이 더 많이 오르겠지. 절대금액 수치는 워낙에 크니까, 덩치가 크니까. 그러나 전체적으로 여러분에 맞는 투자를 하셔도 다 오른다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토호제 진행되게 되면서 아파트 쪽이 전부 다, 아, 용산과 강남 삼 구가 잡혔잖아요. 그러면은 용산과 강남 삼 구에서 핵심 지역이면서 아파트가 아닌 상품 쪽으로 좀 몰리게 되겠죠? 대표적으로 뭐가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빌라 중에서도 그냥 일반 빌라 말고 재개발로 지정된 것들 있죠. 한남 뉴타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수요가 쏠릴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시면 토호제로 지정돼서 강남 삼 구와 용산구의 아파트들, 기존의 목동, 또 뭐 여의도, 성수 이런 것들 다 잡혀있기 때문에 할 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한남은 굉장히 최상급지로, 어, 인정을 받으면서도 지금 지정되지 않았죠. 아마도, 어, 거기가 불이 붙으면, 어, 얼마 안 있어 거기도 잡힐 수도 있습니다. 뭐 여하튼 현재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뭐 거기에 투자하려고 그러면 워낙에 큰 금액이 들어가다 보니 아, 약간 또 딴 세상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를 하려면 서울에 있는 아파트, 서울 투자하는 건 이제 알겠어. 지방의 아파트는 이제 하지 말래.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그런 양극화가 없어지진 않을 것이고 서울 쪽 집중 현상이 나타날 거는 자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럼 결국 지방 아니라 서울을 투자해야 되는 건데 서울의 아파트 가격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나는 핵심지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아파트는 너무 비싸니까 빌라를 투자하게 되는 거고 빌라로서 개발되는 것이 재개발과 모아타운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인 거고, 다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죠. 큰 수익에는 항상 리스크도 같이 따라 붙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개발이 안 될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정비사업. 정비사업이라는 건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함으로써 뭔가 새롭게 아파트를 만드는 걸 뜻하는 건데, 원래는 이 재개발과 재건축과 주거환경 정비 사업이라는 사업 방식이 전부 다 별도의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도시재개발법이라는 게 있었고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주택건설촉진법을 제정합니다. 그 다음에 팔십구 년도에 주거환경 정비 사업을 위해서 주거환경을 위한 임시조치법을 만들었다가 이게 우후죽순 별도로 진행되니까 잘 안 되죠. 그래서 이걸 통합해서 만든 법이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의 재개발 재건축 근간이 되고 있는 도시정비법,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이천삼 년도에 통합 제정됩니다. 그래서 재개발이건 재건축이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건 다 이 법 하에서 움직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얼마 전, 얼마 전인 법 꽤 됐네요. 칠 년 전 이천십팔 년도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약칭으로 빈집정비법이 제정됩니다. 저게 뭐죠? 도시정비법. 모아타운은 어디, 어디일까요? 모아타운이 이겁니다. 법령이 틀려요. 법의 적용이 틀립니다. 그리고 쭉 지나서 이천이십 년도에 공공재개발과 공공재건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별도의 법령이 아니고요. 도시정비법상의 공공이 할 수 있게끔 규정을 마련한 겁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민간에서만 하던 걸 공공이 할 수 있게끔 들어온 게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오육 대책, 팔사 대책의 공급을 원활하게 위해서 나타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도심복합사업, 요 정도 이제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사 대책, 변창흠 장관이 나와서 발표했었던 그 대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사 대책의 주택 공급을 위한 건데, 이 도심복합사업이 정식 명칭이 최초에 나왔을 때는 공공도심복합사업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공도심복합, 공공재개발 뭐 똑같은 줄 아시는데 다른 겁니다. 공공재개발은 도시정비법상 재개발을 공공이 할 수 있다는 거고, 이건 별도로 공공만이 가져가는 특별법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특별법을 적용했죠. 그래서 저게 뭐 시행되는 것들 지정은 굉장히 많이 해놨는데 되는 건 거의 없는 사-, 실정이고요. 그리고 그 같은 해의 하반기에 소규모 관리 지역, 서울시에서 브랜딩하기를 모아타운이라고 하는 것이 이십일 년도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저거는 위에 빈집정비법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법령이 틀리다는 겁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도시정비법으로 하는 거고, 모아타운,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 등등은 빈집정비법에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제 많이 들어봤을 지역주택조합은 무슨 법으로 할까요? 지역주택조합은 주택법이라는 또 법령이 따로 있습니다. 주택법으로 진행하는 거 다, 단, 당연히 다른 거죠. 도심복합사업은 공공주택특별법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일기 신도시 특별법, 노계획도시 특별법은 그 특별법에 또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다 법령이 틀려요. 약간씩 내용이 다르지만 뭐 전체적인 흐름은 같은데, 예, 약간씩 혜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도정법상에는 이렇게 세 가지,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재개발 사업과 재건축 사업 이렇게 있는 거고, 이 재개발 사업도 주택정비형과 도시정비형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보이는 그 대부분의 재개발은 주택정비형 재개발이에요. 도시정비형 재개발 같은 거는 주로 역세권 쪽에 고밀 복합 개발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전에 이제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라고 불렸었던 방식이죠. 그리고 요거는 빈집정비법의 정비사업의 유형입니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율주택정비사업, 가로주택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이 있는 거예요. 자율주택정비사업은 그냥 옆집 이웃하고 우리 하나 지어볼까요? 하는 게 그냥 자율주택정비사업입니다. 소규모. 투자로서는 여러분이 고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사업 방식이고, 주로 나오는 거는 가로주택정비사업이 대부분 하죠. 그리고 가로주택정비사업을 모아놓은 것이 모아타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이 모여있다. 그럼 모아타운이에요. 모아타운이 별도의 어떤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대상지는 있죠. 단독주택 십 호 이상, 공동주택 이십 세대 이상, 면적은 일만 제곱미터 미만. 더 크면 뭐 하라는 얘기죠? 이거보다 크면 뭘 하라는 얘기예요? 예, 되도록 재개발을 하라라는 겁니다. 이 빈집정비법은 도정법상 재개발 재건축이 힘든, 재개발이 어려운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게 이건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지금 면적은 조례로 완화될 수 있는데 삼십 퍼센트 완화할 수 있는데 서울시는 지금 삼십 퍼센트 완화 중이기 때문에 만 삼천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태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규모 재건축 사업, 요거는 당연히 이름에서 알 수 있지만 공동주택 대상입니다. 단독주택이 있는 상태에 뭐 일반 다가구 다세대에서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백 세대 이상이면은 재개발해야 되고 이백 세대 미만이면 재건축, 소규모 재건축으로 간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만 제곱미터가 되는 거고, 소규모 재개발은 역세권이나 그 다음에 준공업지 이쪽에서 소규모로 주거 또는 도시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아, 얘는 규모가 더 작아요. 오천 제곱미터. 근데 저런 그 소규모 재개발에서 역세권이라고 하게 되면 역세권의 기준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에서 우리가 역세권 활성화 사업, 시프트 사업에 대해서 배울 거긴 한데, 그 시프트든 활성화든 또 입지가 어디냐, 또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냐, 일반적인 역세권의 개념들이 전부 다 다릅니다.
이 소규모 재개발 사업에서는 현재 서울시에서는 원래는 소규모 재개발할 때 역세권 범위는 삼백오십 미터예요. 근데 서울시는 지금 이백오십 미터로 설정해놨죠. 법령 아래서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백오십 미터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시프트 사업이라든가 활성화 사업은 삼백오십 미터예요. 다 다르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헷갈리시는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아, 법령마다 이게 다 다르게 적용되는구나. 역세권 삼백오십이라는데요. 어떤 건 이백오십이에요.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다르다. 그럼 이 사업 방식이 뭐고 그 사업 방식에서의 역세권의 기준은 뭐냐? 그걸 이제 파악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정도만 아시면 되고, 자유주택정비사업 말씀드렸다시피 옆에 있는 분과 같이 지으면 된다. 그거고요. 가로주택정비사업은 어, 일단의 도로라고 하죠. 골목길, 골목길을 이렇게 둘러싸인 거를 가로구역이라고 합니다. 어, 가로구역 안에서 개발하는 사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규모 재건축 사업도 마찬가지인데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소규모 재개발 사업은 면적이 많이 아니라 오천 제곱미터 미만, 그러니까 규모가 크진 않고 어, 도로가 팔 미터 이상 도로가 끼어야 된다. 여기 보시면 소규모 재개발 사업 시행하라는 면적 과반이 철도역 승강장 경계로부터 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내, 그런데 서울시는 지금 이백오십 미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모아주택 모아타운이라고 해가지고 서울시에 나온 페이지를 제가 그냥 캡처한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모아타운이 뭔지, 뭐 설명의 자료, 그 다음에 뭐 홍보 영상 등등이 쭉 나오니까 기본적인 개념이 아직 잡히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쭉 둘러보시면 뭐 반나절이면 다 봐요. 이렇게 한번 쭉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이 뭔가요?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과 모아타운의 차이점을 아시는 분. 소규모 주택 관리지역이라는 것이 모아타운이에요. 예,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을 서울시에서는 그냥 모아타운이라고 이해하기 쉽게 브랜딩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왠지 어렵잖아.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이거보다 모아타운. 편하죠? 모아타운이라는 용어는 서울시에서만 쓰는 거예요. 서울시에서만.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즉 모아타운이 진행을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관리계획을 수립하죠. 관리계획 수립해서 관리계획을 마련합니다. 구에서. 그리고 시한테 전문가 사전 자문을 받고 주민들한테도 우리 한번 여기 이렇게 개발해 볼까요? 라고 공람도 하고, 시에서는 그 사이에 위원회 심의도 하고, 최종적으로 승인해 주는 건 구가 아니라 시죠. 시에서 오케이 해주게 되면 승인 및 고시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뭐예요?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아까 그 도정법으로 따지면 정비구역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정비구역이 되고 나서 뭐 추진이든 뭐, 뭐 시작했잖아요. 추진위원회 전에 제일 처음에 정비구역 지정이었죠. 그러한 단계입니다. 제가 그 전에 여러 단계가 있다 그랬죠. 그 단계에 해당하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승인 및 고시가 나게 되면은, 자, 우리도 한번 모아타운으로 개발해봐도 된대, 해보자 라고 이제 스타트가 이제 끊어지는 겁니다. 요 전까지는 몰라요. 그럼 이제 되면은 조합 설립 인가를 준비를 하죠. 여기서는 우리가 아까 추진위 설립, 그 다음에 어, 조합 설립 인가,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요런 단계를 거치는데, 지금 요러한 형태, 뭐 소규모 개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빠르다라고 그 관에서 홍보하는 이유는 뭐냐면 추진위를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조합 설립하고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를 한꺼번에 해요. 그래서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무적으로 보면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홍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추진 설립 과정이 없죠. 바로 조합 설립 인가 과정으로 갑니다. 이 조합 설립 인가가 나게 되면 그때부터 정비업체, 설계자, 시공사 선정을 하고 사업시행계획안 마련해서 통합심의를 하죠. 이 사업시행계획, 사업인가를 받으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십, 수백 가지의 인허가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빠르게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관리처분 계획도 미리 잡아서 사업시행계획과 같이 포함해서 통과를 시키려고 합니다. 처음에 저 조합설립 인가 받을 때 동의서를 징구를 하죠. 여러분 뭐 동의서 얼마 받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어, 동의서를 징구해가지고 조합설립 인가를 받는 거죠. 처음에 동의서 받는 건 여기서 받는 동의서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전검토 신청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여기 쪽에서 동의서 받고, 아마 여러분들이 초기 단계에 있는 건 주로 이쪽이에요. 아직 대상지 선정도 안 된 거. 대상지 선정에서는 그때부터 연번 동의서 구에서 발급된 거, 에이포 용지 그냥 아무거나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정식으로 돼 있는 동의서 그 폼이 있고, 그거를 받아서 조합설립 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웬만한 건 여기서 끝나 탈락이에요. 왜냐하면 모아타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빈집정비법상 조합설립 인가의 기준은 동의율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일반 도정법 같은 거는 칠십오 퍼센트, 재건축 같은 건 이제 칠십 퍼센트로 줄죠. 그런데 훨씬 높아요. 그래서 조합설립 인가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관건이에요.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어. 좋아, 거기까지는. 대상지 선정됐어. 박수쳐. 좋아. 여기서 다 멈춰요. 사업성이 안 나오는 것들은. 어차피 팔십 퍼센트 못 받아. 최초에는 삼십 퍼센트만 받아도 오케이 했어요. 삼십 퍼센트 동의를 받아야 우리가 한번 대상지 검토해 줄게. 그럼 삼십 퍼센트만 오케이 하더라도 모아타운 선정될 수 있었다고요. 근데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더 받아야 되죠? 반대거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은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받아와야지만 사전 검토도 해주고 그런 절차들이 많이 계속 강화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대상 지정해주면 뭐예요? 어차피 안 되는 걸. 그래서 지금 서울시의 외곽에 있는 것들 있죠? 외곽에 있는 모아타운 같은 것들은 대상지 선정됐지만 멈춰 있습니다. 왜? 해봤자 답이 안 나오거든. 분담금 내고 하게 되면 답이 안 나오거든. 예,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대상지 선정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정된 지역이니까 안전하네? 아니에요. 그냥 너 한번 해봐라고 한번 명함을 건-, 건네준 것 뿐이고, 그거 갖고는 사업성이 안 나오는 지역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아파트를 사건, 빌라를 사건, 재개발을 사건, 뭘 사건, 입지가 좋은 곳들을 사야 될 수밖에 없는 게 사업성 자체가 안 나오는 지역이 너무 많아졌죠. 그런 지역은 빨리 가도 안 돼요. 다 막혀 어차피.
그죠? 그러면 안전한 거는 적어도 조합설립 인가 받으면 그거는 진행하겠죠. 조합설립 인가 받았다는 건 팔십 퍼센트 동의를 했다라는 거고, 이제는 뭐 관하구의 어떤 협상 정도만 남은 거니까 그런 건 갈 수 있죠. 단, 단, 어, 여러분의 예상보다 분담금이 굉장히 높을 수는 있습니다. 그쵸? 초기 단계에서도 예상 추가 분담금이 나오는데 그야말로 추가 분담금 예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안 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여기서 분담금 육억 내세요 하게 되면 동의하겠습니까? 일억만 내도 돼요 하면 동의하겠죠. 그러다가 확정되는 건 여기니까, 이건 예상이니까 이렇게 진행하다 보게 되면 무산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늦거나 뭐 하건 상관없이 입지가 좋은 거를 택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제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깝죠. 모아타운이라는 게 외곽에 있는 재개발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결국 여기도 경제성이 막혀버립니다. 그렇다고 서울시가 돈을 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려고 노력들은 해요. 아시겠지만 뭐 강북 쪽에는 보정계수도 올려주고 용적률도 상향시켜주고 뭐 이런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차가 줄어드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금이 되시면 역시나 역시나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거는 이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소규모 정비 관리 지역의 제도가 이십일 년 구월 달에 시행된 거고, 이 모아타운을 지정하는 지정 대상은 십만 제곱미터 미만입니다. 이 모아타운 전체가 지정되는 것은 십만 제곱미터 미만. 그 다음에 노후도는 오십 퍼센트만 되면 돼요. 오십 퍼센트. 저 노후도 차이가 굉장히 크죠. 네. 재개발은 훨씬 높고 일반적인 이 빈집정비법도 보통 육십 퍼센트 정도는 요구를 하는 거에 비해서 모아타운이 지정되는 것까지는 오십 퍼센트면 되는 겁니다. 모아타운이 이렇게 있으면 이 블록별로 이제 또 구역이 나눠지죠. 블록별, 이게 뉴타운 생각하시면 돼요. 뉴타운이 이렇게 쓰면 블록별로 재개발 구역이 있잖아요. 모아타운이 지정된 다음에 이 블록별로 개발하는 겁니다. 소규모 재개발 방식을 하던, 소규모 재건축 방식을 하던, 가로주택 정비 방식을 하던, 자율주택 정비 방식을 하던, 그렇게 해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 다만 밑에를 통합해서 주차장을 써서 마치 하나의 단지처럼 모아서 타운을 만들자, 그런 개념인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조합은 다 틀리죠? 자, 이게 그래서 보시면 서울의 저층주거지의 팔십칠 퍼센트, 무려 백십오 킬로제곱미터가 재개발이 불가합니다. 왜 재개발이 불가하냐면은 재개발 여기 구역 요건이라고 보이시나요? 보시면 필수 요건이 면적은 만 이상이고 노후동수는 삼분의 이 이상. 요건 필수 요건. 요거를 요게 충족된 상태에서 요 아래 중에 하나가 더 충족되게 되면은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선택 요건은 주택에 대한 접도율, 사 미터 이상 도로가 접한 비율이 얼마가 되는가. 그게 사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 과소필지, 작은 필지를 얘기하는 거죠. 구십 제곱미터 이십칠 평 정도 되는데 아주 조그만 쓸모없는 부정형 토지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많으면 개발해야겠죠. 그런 토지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혹은 호수 밀도가, 어, 일 헥타르, 일 헥타르는 만 제곱미터입니다. 만 제곱미터에서 육십 호 이상, 그러니까 빽빽하게 집이 많은 거죠. 그거이거나 혹은 노후 연면적이 삼분의 이 이상이거나 이런 것들은 개발이 시급하니까 재개발 구역 지정 요건에 포함이 되는데, 지금 상당한 대부분, 어, 저층 주거지의 팔십칠 퍼센트가 이 재개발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재개발 하고 싶어도 지정은 안 해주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인프라도 구축도 안 돼 있고 동네는 낡아가는데 개발을 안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아타운 이 빈집정비법이라는 게 나타나서, 야, 이 재개발 안 되는 것들은 이 법에 의해서 개발을 해봐 라고 해서 탄생한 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재개발 지정이 어려운 거예요? 아니면은 모아타운 지정이 어려운 거예요? 재개발이 훨씬 어려운 거죠. 노후 동수 삼분의 이 이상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가야 되고요. 노후 연면적 삼분의 이와 노후 동수 삼분의 이는 뭐가 틀릴까요? 뭐가 틀린지 아시겠어요? 노후 동수가 있으면 예를 들면 삼십 년 된 주택, 삼십 년 된 주택, 삼십 년 된 주택 신축이 있어요. 그러면 노후도가 몇이에요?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년, 빵년. 노후도 몇이에요? 칠십오 퍼센트죠. 그죠? 그런데 얘가 일 층 삼십 년 된 거고 일 층 삼십 년 된 거고 일 층 삼십 년 된 거고 십 층 신축이야. 그러면은 노후 연면적은 어떻게 될까요? 음. 십삼분의 삼만 삼십 년 된 거고 나머지 완전 신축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노후도는 채워지지 못하는 거죠. 뭐 계산은 바로 안 되네요. 여하튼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노후 동수와 연면적은 다른 건데, 아, 뭐 디테일하게 아실 필요는 없고 어쨌든 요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재개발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겁니다. 재개발로 하는 것이.